오늘 욥기 10장입니다. <clears throat> 욥이 상당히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 고통이 극심해졌습니다. 우리가 아마 영혼이 잘 견디고 버틸 수 있는 것도 이 몸이 잘 버텨줄 때도 그렇게 나오는데 이 몸이 이렇게 아프고 병이 들면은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그런데 지금 욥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재산 다 잃고 자녀들을 10명이나 그 눈앞에서 다 보내고 또 자기 몸에 병이 들었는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발바닥에서부터 머리 정수리까지 그냥 온통 악창이 들어왔습니다. 너무너무 힘드는데 막 기와로 긋고 재를 뿌리고 가려갖고 어쩔 줄 모르는데 이 막 그 피부가 또 붙었다가 터지면서 계속적으로 막 농이 잡히고 이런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몸은 너무 쇠약해져 가지고 가죽이 뼈에 붙을 정도로 이제 극심합니다. 근데 자기 부인은 떠나가고 또 친구들은 먼 지역에서부터 찾아와서 위로한다고 위로하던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이것은 도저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인데 이렇게 일어나는 거 보면 우리가 모르는 또 욥이 숨겨놓는 질병, 죄가 있었구나. 그렇게 해서 이 죄를 드러냅니다. 이게 엘리바스 친구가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또 욥이 말을 해주니까 이것에 대해서 듣고 오늘 또 다른 친구 하나가 빌닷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네가 죄가 없으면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이 너무 답답해요. 그리고 그 빌닷이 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라는 거, 하나님은 의로운 하나님인 거, 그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대놓고 보면 잘했다고 일할 이야기가 하나도 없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욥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 말은 맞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선할지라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의를 주장하지만 이 몸이 너무 힘들어지고 핍박과 환난이 너무 힘들어지니까 자기 안에 들어오는 것이 이 마음에 들어오는 이 그 핍박은 곤고라고 말하는데 이 곤고가 엄청난 겁니다. 우리 친구들로부터 위로와 그런 것들을 받지 못하고 정죄를 받아버리니까 너무 지금 힘든 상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했던 말이 지난 금요일까지 했던 것이고 오늘 거기에 의해서 두 번째 지금 빌닷의 말에 대해서 답변하는 내용입니다.
빌닷은 참 친구 중에 상당히 이렇게 경험대로 보수적인 성향이 있어서 잘 이것을 풀어서 나가면서 너희들 경험으로 볼 때 악한 자가 잘 되는 것이 어디 있었더냐, 선한 자가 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이 어디 있었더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면은요, 선하다고 고통을 안 당하는 것만 아니거든요. 악한 자에게도 잘 되는 일이 있잖아요. 오늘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비춥니다. 3절에 보니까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라고 말하는 내용은 악한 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선히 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빛을 비춰주는 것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악한 꾀를 피웠는데도 잘 되는 수가 있잖아요. 나중에는 급작스럽게 몰락하고 타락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지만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야, 너무 잘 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악을 했는데도 잘 되나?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선을 베풀고 의롭게 나가기를 원하는데도 불구하고 고난과 어려움은 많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을 말합니다. 네, 어제 지난 금요일에 빌닷이 이야기한 것, 만일 네가 그렇게 엘리바스가 말한 것처럼 숨은 죄가 있다든가 네가 지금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이 있어서 회개를 하고 만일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네가 처음 시작이 아주 미약하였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한다. 좋은 말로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욥이 이렇게 그런 말도 듣는 것도 어렵지만 또 몸도 너무 고통당하기 때문에 이상 고통이 없이 그냥 죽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욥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괴로워서 그 괴로움을 토하는 장면이 1절서부터 오늘 또 7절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고백하는 것은 7절 한번 보시죠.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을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욥이 생각하기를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과 고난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나진 것이 아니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맞는가요? 틀리는가요? 이 말이에요. 지금 욥의 생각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크게 보면 그렇지만 누구의 참소라는 거예요? 마귀의 참소라는 거. 우리가 요걸 기억을 해줬으면 참 좋겠다. 지금 여기에서 3절에 나오는 것처럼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이걸 아니라는 것을 이걸 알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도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험이 들어왔을 때 이 욥과 같은 것, 욥과 같이 이런 어려움들이 들어닥치면은 욥과 같은 이런 어려움은 주지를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 보면 그러죠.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지 감당치 못한 시험은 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일에 그 시험이 너희가 감당치 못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무슨 길을 낸다고요? 피할 길을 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욥은 이 시험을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런 자격이라면 좀 이상한데, 이건 자격이 있다는 말이에요. 갖춰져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당하는 시험들은 당할 수 있고 우리가 견딜 수 있을 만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자, 그러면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있는 말씀 한번 찾아서 한번 더 새기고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제가 보니까요, 어려움과 고난이 탁 들어올 때 바깥에서 저분 저렇게 하면 큰 힘들겠는데, 그리고 심히 염려가 돼가지고 그렇게 염려하고 있었을 때 오히려 그 일이 턱 부대쳤던 그 사람이 괜찮아요. 그리고는 편안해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요, 이렇게 피할 길이라고 그래서 문제가 터지면은 다른 길을 이렇게 열어주는 그런 것 같이 도로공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쉬운데 그렇지 않거든요. 피할 길이라는 건 뭐냐면요, 어려움이가 시험이 들어왔는데 그 시험 중에도 기뻐하고 평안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로와 안보가 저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참을 수 없고 저렇게 어렵게 넘어갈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누가 주신 것이냐? 하나님이 주셔서 그 길을 통과해서 옆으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길이 우리가 만드는 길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고 쉼이라는 거예요.
이거 많이 느꼈을 거예요. 이거 도저히 어렵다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기도하고 있으면 마음의 평강이 주어지고 그 일들을 가는데 그 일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줘요. 그러니 여기서 보면은 시험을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라. 도저히 감당 못할 것을 친히 하나님께서 감당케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리시고 이렇게 막 욥처럼 병이 막 들게나 이렇게 고통이나 주는 이런 징계를 하는 까닭이 또 뭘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네요. 우리 한번 성경 한번 보시죠. 히브리서 12장. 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나? 어느 때는 12장 5절부터 한번 볼까요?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하셨으니. 그런 징계는 누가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에게 때린대. 그것도 아들에게. 그러면 아빠가 내버려 두고 손을 대지 않고 고쳐주지 않고 징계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애는 자기 아들이 아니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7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그러면 어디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지 아니하고 고쳐질 어떤 부분들이 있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나타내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시험과 환난 중에서 보면은 우리가 잘해서 받는 시험이 없잖아요. 우리가 욕심이 있어서 그렇게 말할 때 만일 우리가 잘못된 것들이 드러나서 이렇게 시험이 들어올 때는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를 하시는 이 징계는 나를 아들로 대해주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유익하게 하시는 것이구나. 자, 만일 우리가 시험이라는 것이 육체나 환경에서 오는 것보다도 이런 곤고한 마음, 마음의 시험이 들어올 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냐. 다시 말해서 염려와 근심 같은 게 들어오면 어떻게 우리가 해결하도록 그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죠? 만일 너에게 염려가 있을 때는 그 염려를 우리 하나님 앞에 맡겨버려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시험과 환난을 이기는 방법들 중에서 보면은 시험이 내게 들어올 때 빨리 누구한테 맡기라고요? 네, 훈련해야 돼요. 이것도요. 하나님에게 맡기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가지고 있으면 있을 때 끝까지 저를 따라와요. 참 묘합니다. 그게. 그런데 그게 시험이 따라오는 그 시험을 아, 이거 시험이다 생각하고 이게 문제다 생각하고 염려, 근심이 나한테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건 누구한테 맡기라고요? 빨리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오늘 아침에 다 맡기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딱 내려놓기만 하면 누가 도와주시냐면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도와주신대요. 케어해 주신대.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내가 끙끙 짊어지면은 막 고통은 오는데도 절대 하나님께서 맡아주지 않고요. 지었으니까 뺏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유 난 너무 힘들어 그러고 턱턱 내려놓으면 내려놓는 순간에 주께서 대신 지어주신다 그 말이죠. 오늘 그것도 우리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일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이제는 죽었구나 라고 느낄 때, 이 욥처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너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 속에 들어갔을 때 그때는 나는 혼자 있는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외롭게. 근데 그때도 사실은 제일 가까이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이시다. 꼭 위로를 받으시고 오늘 여기 욥이 이렇게 고난과 역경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시험과 환난과 징계와 그리고 또 어둠 사망의 골짜기로 들어갔을 때 염려가 또 내리눌렀을 때 이기는 방법들을 성경을 통해서 찾으면서 우리도 큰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욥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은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죠. 어떻게 지었죠? 흙을 뭉쳐가지고 그렇게 지었던 것을 친히 자기가 알아요. 그리고 자기 속에다 대고 무엇을 또 집어넣는 것도 알았죠. 영혼을 집어넣은 것도 알았었어요. 그 영을 집어넣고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걸 다 알았어요. 하나님의 창조하신 것을 다 알았어요. 그런데도 욥은 막 극한으로 들어가고 너무 힘들으니까 나중에는 마지막에 토론해 놓으면서 자기의 고통과 고뇌를 갖다가 하나님 앞에 실토해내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이렇게 계속적으로 어려움이 들어오는데 너무 갈마든다고 그러죠. 갈마든다는 말은 17절에 들어오는 거예요. 갈마든다는 말이 나오죠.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갈마들여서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신이 군대가 갈마들어 치는 것 같습니다. 갈마든다는 말은요, 바다에서 파도가 한번 몰아치죠. 한 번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몰아치죠. 쉬는 것 같은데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저기 있는 지금 성을 무너뜨리는데 군대가 한번 공격에 들어가고 일진이 갔다가 다시 회진해서 돌아오는데 이진이 또 공격하고 삼진이 또 공격하고 사진이 공격하면서 첫 번에 가는 사람들은 빠져나오고 빠져나오고 계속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 갈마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활을 여기서 한 사람이 쏘는데 서서 쏘는 사람과 앉아서 쏘는 사람이 있어요. 서서 쏘는 사람이 쏘고 난 다음에는 앉아서 있는 사람이 쏠 때 서서 쏘는 사람들은 또 화살을 장진하고, 그리고는 화살을 쏜 다음에 이어서 쏘는 거, 이렇게 계속 쏘아져 나가는 거, 이걸 갈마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하나가 끝나는 줄 알았더니 또 끝나지 않고 다른 것이 겹쳐들고, 또 이것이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것이 또 겹쳐들고, 그래가지고 계속적으로 자기에게 들어왔던 그 어려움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좀 쉬기를 원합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죽는데 죽기 전에 내가 좀 쉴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좀 풀어줄 수 없을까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것은 뭐냐면 어려움과 이 가혹하고 혹독하게 들어오는 이 고난 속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을 욥이 찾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편안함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우리에게 문제가 막 이렇게 일어났을 때 중보기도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쓱 뛰는 것이 아무런 기도, 이렇게 저런 기도 계속해도 될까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 이것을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기 때문에 중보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주 우선적으로 우리가 좀 해야 될 일이거든요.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민수기 11장. 민수기 11장입니다. 1절부터요. 중보기도. 백성이 여호와, 1절이요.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진노했다고 말합니다. 악한 말을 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칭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연고라. 여기서 백성들은 부르짖고 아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그 하나님의 기도가 저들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때리는 진노하시는 재앙을 막을 수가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한번 찾아보시죠. 신명기 9장. 신명기 9장 계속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지냈는가 마지막 모세의 설교에서 나옵니다. 이게 지금 그 내용이죠. 19절부터 한번 볼까요? 19절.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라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중보하는 누구의 말을 들어요? 모세의 말을 들었습니다. 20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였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의 만든 송아지를 취하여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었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강력하게 때렸을 때 중보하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대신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그 죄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거라. 오늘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악한 일을 했어요. 하나님이 지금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걸 알려줘서 이끌어 놓고 모세와 함께 산에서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금송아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내 하나님이다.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다. 자기네들이 만든 자기 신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얼마나 그렇게 하는지 몰라요. 지금까지 하나님 따라서 순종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바꿔지는 사람 똑같은 거예요, 지금요. 금송아지 만든 것만 아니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따라가다가요, 그 하나님 금방 이용하면 그 우상이에요. 왜요? 하나님을 내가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금송아지 만든 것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마지막까지 존경받아야 되고 그렇게 높임 받으셔야 되고 우리 예배의 대상인데, 이 하나님을 갖다가 내가 만들어갖고 이게 하나님이다라고 나오니 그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감당할 수 없는 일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베풀어서 그냥 다 멸어버리려고 이스라엘 백성도요. 그리고 막 하나님께서는 내가 믿었던 네가 이름을 되냐 그러고 아론을 갖다가 정말로 진노해가지고 아론도 멸하려고 그랬어요. 그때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중보 기도하면서 백성을 살려내요. 그리고 아론도 살려내요. 그래서 그 책임도 그냥 감당하게 하고 또 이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또 저들을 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길을 열었어요. 뭐가요? 중보 기도다. 그러니까 오늘 실질적으로 하늘문을 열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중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거든요. 시험과 환난과 역경이 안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시험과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중보기도자들 되시고 또 시험과 역경을 이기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